게임에서 이기고 싶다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6가지가 있다. 첫째, 당신의 꿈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입을 다물어라. 물고기가 미끼를 피하듯 사람들이 모를수록 당신의 힘은 커진다. 둘째, 남의 문제에 너무 깊이 관여하지 마라. 당신 일이 아닌 일에 빠지면 결국 자신을 잃게 된다. 셋째, 감정적인 의지를 다른 사람에게 맡기지 마라. 스스로 감정을 다스릴 수 있어야 한다. 누군가에게 너무 의존하면 그 사람이 떠날 때 당신도 무너진다. 넷째, 돈을 빌리지 말고 빌려주지도 마라. 돈은 친구를 적으로 만들고 당신을 구걸하게 만든다. 돈도 지키고 자존심도 지켜라. 다섯째, 벌이보다 더 쓰지 마라. 빚은 쉽게 빠져나올 수 없는 함정이다. 현명하게 써라. 안 그러면 파산은 시간 문제다. 여섯째, 자신의 문제를 남 탓하지 마라. 남을 탓하면 삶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 모든 책임을 질 때 당신은 멈출 수 없는 사람이 된다. 여기까지 봤다면 댓글에 -100을 남기고 팔로우 버튼을 눌러라.